예수의 입에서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열두 제자 가운데 하나인 유다가 나타났다. 그 곁에는 대제사장과 종교학자와 지도자들이 보낸 폭력배가 칼과 몽둥이를 들고 함께 있었다. 배반자는 그들과 암호를 짜두었다. 내가 입맞추는 사람이 바로 그자니 그를 잡으시오. 절대 도망치지 못하게 하시오. 그는 곧장 예수께 가서 랍비님 하고 그분께 입을 맞추었다. 그러자 무리가 그를 붙잡아 거칠게 다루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은 사순절 서른여덟 번째 날인데요. 정말 사순절까지 이제 이틀 남았거든요. 친구들의 오늘 하루는 어땠어요? 십자가 벽걸이 작업도 열심히 하고 있죠. 그림 하나씩 하나씩 색칠할 때마다 예수님의 그 사랑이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예쁘고 아름다운 감격의 흔적으로 남길 축복해요. 오늘 말씀 보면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한 사람이었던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는 장면인데요. 정말 슬프죠. 같이 다니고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던 제자인데 말이죠. 그 제자가 순간 잘못 생각하고 결정해서 예수님을 배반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로마 군인들에게 잡혀가시는 장면인데요. 예수님 마음 너무 슬프고 힘드셨겠죠. 우리 친구들 생각에도 그렇죠. 아, 우리 친구들은 늘 예수님의 편이 되길, 또한 우리 예수님도 늘 우리 친구들의 편이 되길 목사님 축복할게요. 이제 잠자리 들 시간 됐네요. 눈 감아요. 목사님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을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어 주셔서 참 감사해요. 예수님께서 이 기간 동안 받으셨던 슬픔과 고통들이 우리 친구들의 모습 속에 아름다운 열매가 되어 점점 자라면서 예수님의 기쁨이 되어가는 은혜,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이제 친구들 자려고 하는데요. 우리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신 그 하나님 나라가 우리 친구들의 꿈속에서도 온전하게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잘 자요. 안녕. 보고 싶어요.